안녕하세요. 불요파 불요회라는 말이 있습니다. 한 소년이 고향을 떠나 넓은 세상에서 꿈을 펼쳐보기로 결심했습니다. 집을 나온 소년은 마을에서 가장 존경받는 노인을 찾아가 인사를 하고 명심할 만한 말을 해달라고 청했습니다. 붓글씨를 쓰고 있는 노인은 별말 없이 세 글자를 써주었습니다. 불요파, 두려워하지 말라는 뜻입니다. 노인은 소년에게 말했습니다. 얘야, 인생의 비결은 딱 6글자란다. 오늘 세 글자를 알려주었으니 내 인생의 절반을 이 글자로 살면 크게 잘못될 일은 없을 것이다. 30년이 흘러서 소년은 중년이 되었습니다. 어느 정도 성공했지만 마음을 다친 일도 많았습니다. 그는 다시 고향으로 와서 떠날 때 글씨를 써주었던 노인을 찾아갔습니다. 노인의 아들은 몇 년 전에 아버지께서 돌아가셨다며 편지 한 통을 꺼내주었습니다. 그제서야 사내는 30년 전에 노인에게 들었던 인생의 비결을 떠올렸습니다. 편지를 뜯어보니 세 글자가 쓰여 있었습니다. 불요회, 후회하지 말라는 뜻이었습니다. 불요파 불요회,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고 지나간 날들을 후회하지 말라는 뜻입니다. 중년 이전의 삶을 살 때는 두려워 말고 중년 이후의 삶을 실패에는 후회하지 말라는 말입니다. 중년 이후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현재의 나의 모습은 어떤지 법정 스님이 남긴 중년의 삶에 대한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. 친구야, 상대방을 꼭 이기려고 하지 마소. 적당히 져주구려 한 걸음 물러서서 양보하는 것, 그것이 지혜롭게 살아가는 비결이라오. 옛사람을 만나거든 술 한잔 사주고 불쌍한 사람을 보면 베풀어주고 그렇게 남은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